오늘 여기 뭐 유튜브 여러분 고맙습니다. 이렇게 기다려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송영길!
예.
저 정리 말씀.
예.
고생하셨어요.
저도 이제 다음 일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합시다. 예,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아, 유튜브, 유튜브 여러분 너무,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이 팔 개, 그러니까 칠 개월 한 보름 된 것 같습니다.
차분하게 말씀하세요. 아니,
그 오늘, 오늘 제가 그 기자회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쭉 검찰의 신문 매 사항 하나를 다 들었고요. 어, 제가 녹화 요청을 처음부터 녹화해 줄 것을 요청해서 저 조사 전 과정을 녹화를 했고 그걸 씨디로 구워서 봉인을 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제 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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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제가 바라보는 이 사건에 대한 입장을 충분히 피력을 했고요. 어, 어떤 뭐 이 검사님들, 이 개별 검사님들은 저한테 깍듯하게 예의 바르게 했고요. 어, 뭐 신사적으로 저한테 잘 어, 어떤 공손한 태도로 했습니다. 뭐 저도 뭐, 뭐 한 거지만 그러나 이분들이 무슨 재량권이 있다는 느낌이 없고요. 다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, 그래서 이제 오늘 최재현 부장님도 만났고 이 부장 검사, 그래서 이게 이제 다시 저를 소환할지 아니면 이걸로 이제 종결하고 다시 소환하더라도 제가 뭐 진술 거부권 행사할 거기 때문에 아마 다시 소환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보고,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검찰에서 어떻게 처리할지 아마 다음 주에 논의를 해서 판단하겠죠. 거기에 맞춰서 저도 최선을 다하고, 뭐 제가 부족한 점이 있어 상처를 받고 그러더라도 뭐 저는 뭐 두려울 게 없습니다. 뭐 어디 <laughs> 아, 지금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살아 있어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. 그 모든 걸 모든 걸 비우고 에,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. 이 끝까지 이렇게 밤늦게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해산해 주세요. 나 이 다음 일정을 좀 가야 되니까. 감사합니다.